의지. 마지막 내려놓는 바위같은 어 어떻게 당신은 버틸 수가 있었는가 꿈같은 지역을불 긁는 분노를 에어내는 피해를 물새같은 고 어떻게 당신은 견딜 수가 있었는가 꽝꽝 처멋을 받고 혐오, 책지지에 끌고 일맞추어 끌만하고. 레오나라 주민는 어떻게 그 원수들을 사랑할 수 있었는가? 어떻게 당신은 강할 수가 있었는가? 파다같이 물려드는 생리의 욕망을 어떻게 당신은버릴 수가 있었는가? 어떻게 당신을 피할 수가 있었는가? 어떻게 당신을 약할 수가 있었는가? 어떻게 당신을 이길 수가 있었는가? 바울바울 땅에 서는 스스로의 한 적은 어떻게 만밀히 살아날지? 커다랗게 벌려진 당신의 두 팔에 누가 달려들어 안길 줄을 압니까? 엘리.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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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스로의 목숨을 스스로가 배웠다. 어떻게 당신은 죽을 수가 있었는가? 신이 어떻게 당신은 인간일 수있었 어떻게 당신은 시릴 수가 있었던가 바울, 바울 떨궈지는 핏방울 찾는데 바람도 죽고 없고 마리아는 굶는데 마리아는 굶는 마지막 수단은 폭포 같은 빛줄기를. そ